파이코인 회원 가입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핸드폰상에서 파이코인 앱 다운로드부터 설치, 회원 가입까지 실제로 해보면서 순차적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3년 내에 부자가 되어 있을 본인의 모습을 상상하면서 지금 바로 핸드폰을 꺼내서 같이 해볼게요. 하나, 파이코인 설치하기. 구글 플레이스토어, 애플 앱스토어에서 한글로 파이 네트워크를 검색합니다. 둘, 파이 네트워크 앱을 휴대폰에 다운로드한 후 설치를 합니다. 셋, 파이 네트워크 앱을 실행합니다. 넷, 제일 하단에 있는 Continue with Phone Number 버튼을 클릭합니다. 핸드폰 번호 또는 페이스북으로 회원가입을 할 수 있는데요. 해킹 위험 방지를 위해 핸드폰으로 가입하기를 권합니다. 핸드폰 번호로 파이코인 회원가입 시 본인 인증 없이 회원가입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핸드폰 번호 기재하실 때 꼭 주의해야 합니다. 다섯, Register with Phone Number 페이지에서 나라 번호인 Country Region Code란에는 반드시 South Korea를 선택해 주시고요. Your Phone Number란에는 +82 뒤에 010으로 시작하는 본인 핸드폰 번호를 기재하신 후에 Go 버튼을 누릅니다. 일례로 본인 핸드폰 번호가 010-1234-5678이면 +82 010-1234-5678을 입력하시면 됩니다. 여섯, 비밀번호 설정하기 페이지에서 앞으로 로그인 시 본인이 사용할 영문 소문자, 영문 대문자, 숫자를 각각 최소 한 개씩 포함해서 8자 이상의 비밀번호를 입력합니다. 비밀번호 재입력란에 다시 로그인 시 본인이 사용할 8자 이상의 비밀번호를 다시 입력합니다. 비밀번호 양식에 문제가 없으면 하단부에 있는 제출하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일곱, 계정 설정하기 페이지에서 이름의 여권상에 표기되어 있는 성을 제외한 영문 이름을 입력하고 성씨란에 여권상에 표기되어 있는 성을 입력합니다. 반드시 여권에 있는 영문 이름으로 가입하셔야 추후 KYC 인증에서 문제가 없다고 합니다. 아직 여권이 없으신 분들은 본인이 평소 사용하시는 영문 이름, 성으로 파이코인을 가입하신 후에 이후에 여권 만드실 때 반드시 파이코인 앱상에서 사용하고 계시는 영문 이름, 성으로 여권을 만드셔야 합니다. 사용자 이름란에는 본인이 파이코인 앱상에서 사용할 별명, 곧 닉네임을 입력하는 란으로 영문과 숫자 조합으로 4자 이상 20자 이내에서 사용자 이름을 입력합니다.
만약 입력한 사용자 이름이 이미 다른 사람이 사용하고 있다면 하단의 붉은 글씨로 This username is already in use. Please try another one 이라는 문구가 뜨게 됩니다. 다른 사람이 사용 중인 사용자 이름이라고 나오면 다른 사용자 이름을 입력한 후 하단부에 있는 제출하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여덟, 초대자 페이지에서 초대 코드란에 JUPITER을 입력한 후 하단부에 있는 제출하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JUPITER의 앞글자 J는 반드시 대문자로 입력해 주셔야 합니다. 아홉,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하신 후에 터치 부분을 손가락으로 눌러줍니다. 둘러보기 버튼을 누릅니다. 다음 버튼을 클릭합니다. 다음 버튼을 클릭합니다. 핸드폰 내 종료 버튼을 눌러서 파이코인 앱을 종료시킵니다. 10. 가입을 완료하시면 바로 한 개의 파이코인을 얻을 수 있습니다. 11. 24시간마다 채굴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